안녕하세요. 요즘 제가 휴케라 꽃, 그 다음에 슈케라 꽃에 푹 빠졌는데요. 요 앞에 요 보이시죠? 요 분홍색 꽃이 슈케라 꽃입니다. 휴케라가 아니고 슈케라 꽃이라고 합니다. 저 뒤에 빨간색 보이는 꽃이 휴케라인데요. 수요일날 제가 남사 들꽃농원에 들렸는데요. 사모님께 제가, 사모님, 저 아이는 왜 똑같은 휴케라 꽃 같은데 왜 저 아이는 몸값이 좀 비싸네요. 그랬더니, 아, 저 아이는 휴케라가 아니고 수케라 꽃이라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꽃이 너무 이뻐서 제가 수요일날 남사 들꽃농원에서 데리고 왔는데요. 16,000원을 주고 데리고 왔습니다. 우리 이렇게 꽃을 좋아하는 분들은 꽃집을 안 가야지 이게 뭐 대책이 서든가 하지, 꽃집을 가게 되면은 지갑이 탕탕 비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저 아이도 데리고 오고 싶고 이 아이도 데리고 오고 싶고 이렇게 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어찌 보면 욕심이랄 수도 있는데요. 또 다른 어떤 다른 취미보다 집에서 하고 싶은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앞머리에 압이 차고 이러면 또 꽃을 보면서 이렇게 또 휴식도 취하고 이렇게 힐링을 하면서, 뭐 차라리 뭐 다른 데 뭐 취미를 가지고 뭐 여기 찌부 저기 찌부 이렇게 하면 또 그렇잖아요 좀. 근데 하고 싶은 공부를 하면서 이렇게 꽃을 이렇게 보면서 힐링하는 게 훨씬 제가 볼 때는 <laughs> 제가 생각할 때는 효율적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즘 제가 휴케라 슈케라 꽃에 푹 빠졌답니다. 자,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근데 휴케라 꽃이 또 저기 되는데요. 여기 꽃은 제가 좋아하는 다이아몬드 꽃입니다. 다이아몬드 꽃. 저 아이는 서리가 올 때까지 핍니다. 이 아이는 돌단풍인데요. 이제 많이 이제 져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앞에는 눈꽃도 보이고요. 이 꽃은 가꽃인데요. 가꽃입니다. 그리고 여기 또 휴케라가 또 있습니다. 네, 예. 얘는요 설란인데요. 설란. 제가 신백리에서 행복지킴이 꽃집에서 또 데리고 온, 얼마 전에 데리고 온 설란입니다. 그리고 여기 설란.
행복지킴 사장님께서 강추해 주신 이 설란꽃 토종인 것 같아 해서 데리고 왔는데 정말 보면 볼수록 자꾸 보고 싶어지는 설란꽃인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이렇게 꽃이 진짜 특이하고 너무너무 이쁩니다. 설란꽃입니다. 이거 지손인데요. 남사 들꽃농원에서 제가 이 한 포트를 데리고 왔는데요. 이 꽃을 선물해 주신 분이 에너지가 남다르신가 꽃이 몽오리가 정말 말도 못하게 맺혔습니다. 꽃도 이쁘기도 하지만 제가 좋아하는 와인색이라 좀 애정이 가는 꽃인데요. 이 몽오리 보이시죠? 정말 다갈다갈다갈다갈 앞으로도 계속 꽃이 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 아이도 지손인데요. 색깔만 약간 다르고 저 아이도 상당히 이 꽃이 계속 지금 꽃을 올리고 있습니다. 이 아들 다 지금 저희 집에서 작년에 개울을 난 아이들인데요. 정말 꽃을 정말 정말 많이 올려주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정말 제가 이 설란을 한번 키워보고 너무 매료가 돼서 설란 가족을 좀 많이 늘렸습니다. 설란 가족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겨울부터 있었던 꽃인데요. 아직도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설란 가족인데요. 설란 가족을 좀 늘렸답니다. 설란이 키워보니까 자리도 많이 안 차지하고 또 겨울을 잘 넘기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설란 가족을 좀 늘려봤답니다. 그리고 여기 벌레잡이 제비꽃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쟤네들은 저기 안에 있는 애는 맹자꽃인데요. 다쳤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들은 다 제가 이발을 다 시켰습니다. 사랑초입니다. 그래서 설란, 정말 설란은 이쁩니다. 여기 한번 잡아볼게요. 이렇게 인데요. 그리고 여기 지금 뒤에 보시면 지금 수국인데요. 수국이 정말 잎이 점점 더 무성해지면서 이렇게 지금 잘 자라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건 또 운간초. 운간초 꽃이 정말 동그랗게 탐스럽게 그리고 이 꽃은 제가 어저께 또 제가 당진을 갔다가 잠깐 또 남사에 또 어저께 남사 또 꽃농원에 들렸는데요. 저 꽃이 휴케라 꽃하고 비슷한데 바이치 꽃이라고 그랬는데요. 저 아이는 2,000원을 주고 제가 또 데리고 왔답니다. 이 아이는요, 단정화입니다. 단정화. 단정화가 흰색도 있는데요. 저는 약간 이런 또 분홍빛이 나는 꽃을 또 좋아해서 이 아이도 5,000원을 지불하고 이 아이를 데리고 온 것 같습니다. 단정화 꽃입니다. 이 아이는 남사 들꽃농원에서 데리고 온 란타나 꽃입니다. 란타나. 3만원을 지불을 하고 이 아이를 데리고 왔답니다. 란타나입니다. 란타나. 네, 그리고 여기에 보면 며칠 전에 저희 이웃님들하고 새싹인삼인데요. 새싹인삼을 심는 것을 영상으로 보여드렸는데요. 이렇게 많이 자랐네요. 얘네들이 백뿌리를 심었는데요. 하나나 두 뿌리 정도만 안 나오고요. 다 나왔습니다. 아, 정말 신기합니다. 작년에 제가 50뿌리를 심어서 한 10뿌리 정도를 실패를 했는데요. 올해는 100뿌리를 심었는데 한 뿌리나 두 뿌리 정도 실패했다면 정말 성공을 한 건데요. 정말 신기합니다. 이렇게 100뿌리가 이렇게 다 살아준다는 게 참 감사하네요. 그리고 이제 이쪽에도 다 살았는데요. 여기에 보이는 이 아이들은 한 포트씩 이제 나눔을 해드릴 건데요. 다 살아줘서 정말 또 감사합니다. 저 아이는 풀씨꽃인데요. 제가 꽃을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꽃을 어지간하면은 훼손을 하거나 뭐 채취를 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항상 눈으로 봤지. 그런데 저 풀씨꽃이 <laughs> 너무 귀하기도 하고 구할 수가 없고, 근데 씨앗을 판매를 하는 데 있다는데 한번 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제가 어저께 정중히 풀씨꽃한테 양해를 구하고 딱 한 송이만 저렇게 채취를 해갖고 왔답니다. 풀씨꽃아 미안해. 그리고 저희 집 풍로초 아이들인데요. 어제도 날씨도 춥고 그래서 지금도 좀 추운데요. 이렇게 또 냉해를 입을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냉해를 입지 않고 잘 저렇게 꽃을 피워줘서 정말 감사하네요.
이 풍로초도 볼 때마다 참 매력적인 아이인데요. 참 감사하네요. 이렇게 꽃을 많이 올려줬습니다. 풍로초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잘 자라줘서 정말 감사합니다. 그래서 멀리서 이렇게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잘 보이시나요? 이렇게 보이네요. 요즘 제가 휴케라, 슈케라 꽃에 이렇게 푹 빠졌답니다. 오늘은 자, 휴케라 꽃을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. 행복하세요. 사랑합니다.